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제가 사실은 별 기대를 하지 않고 이 영화를 이제 봤는데요. 이 영화가 사실은 저로서는 굉장히 감동을 받은 영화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요. 그러니까 이별까지 7일입니다. 근데 아들 둘 가진 엄마입니다. 아들이 이제 거의 장성했고, 얼추 어머니의 나이는 한 이제 뭐 60대, 뭐 65세, 뭐 요 정도의 나이대죠. 아빠, 무뚝뚝한 아빠, 그리고 무책임한 아빠, 뭐 사업한다, 뭐한다 하면서 생활비 한번 안 벌어주고서 빚만 엄청 진 아빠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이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은 가족이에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아들 둘. 근데 이제 딸 가진 부모님들과 아들만 가진 부모님들 엄마의 속은요. 그러니까 아들만 가진 엄마의 속은 뭐 거의 뭐 항상 나중에 좀 우울증 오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딸들 가진 부모들은 키울 때도 이쁘고, 딸들 뭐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딸들은 나중에 또 엄마 데리고 여행도 가고요, 엄마 데리고 쇼핑도 하고 뭐 마트도 가고 그래요. 이렇게 친구처럼. 근데 아들들은 그렇진 않지. 무뚝뚝하고 이제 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중고등학교 가면 게임에 미쳐가지고 이제 뭐 방문 열면은 막 다 학교 들어가 무뚝뚝하지.
腫瘍はかなりの大きさに達しています。
말이 없어.
了解っす。
응.
3人で円陣でも組んでAAO ってやる か？
엄마는 늘 외로워. 아들이 있으면. 그러나 아들이 또 사랑스러운 건 맞는 거지.
예. 그냥 짝사랑이지 뭐. 그런데 또 이제 여자친구라도 생겨봐. 주말에 어디 얼굴도 못 본다. 여자친구 그냥 카톡 날리고 뭐 맨날 만나고 뭐.
어떤 존재인지, 우리 가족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됐던 영화였거든요.
엄마는 늘 외롭지. 아들 그냥 여자에 미쳐가지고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 엄마 입장에서는.
이번 연도 <laughs> 영화 중에서 제일 현실적이면서
그런데 이 영화에서도 지금 아들 둘입니다. 근데 아들 둘이 또 문제가 많아.
私最近
큰아들이 이제 장가가 간 상태에서 마누라가 또 이제 임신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작은 아들은 거의 my way가 뭐 거의 뭐 질풍노도의 시점인 거죠. 이제 20대 초반이고.
감동적이었고 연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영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큰아들이 중학교 때 은둔형 외톨이로서 굉장히 엄마의 속을 썩입니다.
엄마
가족들이 큰아들 때문에
やべえわ。サラ金のカードがいっぱいだよ。
초긴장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가족 간의 소통이 되지 않는 대표적인 가정입니다.
お母さん助けなくちゃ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또 남동생을 하나의 인간으로서 다시 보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실언을 하게 되죠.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한다. 건망증이 심해진다든지 말을 막 이상한 소리를 한다든지.
때 가족이 제일 무서운
な。にゃうも嫌 なもないだろ。
그래서 병원을 데려가서 진찰을 했더니
うちってどれくらい余裕ある？
7일밖에 못 산대.
いろいろあるけどさ、
왜냐하면 뇌 악성 뇌 종양이 너무 커진 거야.
お母さん。
그러니까 수술도 할 수가 없고 7일밖에 못 산다라는, 그러니까 사형 선고도 너무 짧죠. 7일이에요.
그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 제목이 이별까지 7일입니다.
가족과 함께 보시면 정말 좋겠네요.
늘 곁에만 있어줄 것 같은 엄마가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 빠이빠이, 안녕?
治療の余地があるという。
그랬을 때 심정은 어떨까요?
お母さんダメになっちゃう。
저도 지금 저희 어머님이 이제 우리 애견 우리 도라 산책시키러 가다가 이제 넘어지셔가지고
엄마 아프지 마.
엄마가 아직도
눈밭에 나가지 말라 그랬는데 또 그냥 고집 피워 나가셨다.
こういう時 は笑おうよ。
머리를 크게 이제 다치셨어요. 그래서 아들 이름도 몰라보고 막 그랬어요.
저를 애로 취급하시는데 <laughs> 네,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는 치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그 막
사랑합니다.
엄마가 이제 아픈 동생이 엄마.
피가 이렇게 고여 있는 거야, 머리에. 그래서 되게 위급하다. 좀만 더 지냈으면 쇼크사로 가실 뻔하셨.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면요, 가족 중에 누가 아픈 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부모님이 아플 수도 있고, 내 자식이 아플 수가 있고, 누가 형제가 아플 수도 있고, 그냥 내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병원에 아파서 7일 동안 못 산다는 얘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떤 감정일까요? 내 엄마가 7일 동안 몇 개 못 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아들들이니까 표현을 못해. 이게 딸들 같았으면 엄마 어떻게 해요? 그런데 여기는 영화가 아들 둘이야. 아빠도 묵뚝뚝하고. 그러니까 엄마가 다 했어. 근데 그 엄마가 이제 갑자기 입원을 하는 거네. 이제 7일밖에 못 산다네. 그리고 형하고 동생하고는 마주친 적도 없어, 별로. 어쨌든 간에 엄마가 이제 7일 동안 죽는다는데 뭐 안 볼 수가 있나. 그냥 티격태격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막 가족 간에 이런 뭐가 없어. 그러나 엄마가 그 저 지경이 됐으니 아빠 아들 둘이 의기투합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보면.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제가 봤을 때 사실은 좀 사실 영화를 보고 나서 겁이 났어요. 왜 겁이 났냐? 아, 나는 저런 걸 만들 수 있을까? 난 저렇게 연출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미국 영화의 이제 이런 류의 이제 감동적인 영화는 좀 화려해요. 멋있어. 영상미가 막 화려하고 멋있고, 또 명대사가 나오고, 그냥 막, 그러니까 너무 아름답게 이제 포장이 돼서, 아름답죠, 보는 거 자체가. 근데 이제 일본 영화에서의 이별까지 7일이라는 영화는요, 멋있는 장면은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멋있는 장면 하나 없고, 명대사 하나 없고, 그냥 대충 이렇게 보면요, 아, 그냥 누가 찍은 것 같아. 그냥 대충 홈 무비로 찍은 것 같은 영상이에요. 뭐 인간극장 정도의 영상미라고 밖에 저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카메라 박아놓고 그냥 찍는 겁니다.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보고 나면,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정말 걸작이다라는 얘기밖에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독자들을 스며들게 만들어서 감독이 하고자 하는 얘기를 빨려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것이 고수죠. 고수예요. 무협의 세계로 따지면요, 고수입니다. 정말 실력 있는 뭐 야구 선수라든지 스포츠맨들 보면요, 이렇게 막 처음 뛰는 애들 보면요, 프로야구나 뭐 프로축구나 뭐 스포츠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긴장이 들어가 있잖아요. 긴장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 연습하더라도 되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막. 근데 이제 막 중요한 뭐 올림픽이라든지 뭐 진짜 내가 내 모든 게 걸려 있는 경기에 나가게 되면 긴장되니까 경직돼 있잖아. 그러니까 막 발에 막 잘 들어가던 골이 막 이제 경직되어 있고 굳어 있으니까 그건 그냥 막 뻥뻥 날아가는 거야. 근데 이제 진짜 실력 있는 선수들은 쉽게 쉽게 넣어요. 힘 안 들어가. 힘 빼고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투수들도 힘 빼고 던져요. 막 긴장하고 이런 투수들만 어깨 힘 들어가지. 그러니까 막 부상이 더 심해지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또 위기를 자기가 자초하지. 그래서 이 영화가 그렇습니다. 마치 거장의 손길이 느끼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포장하지 않아. 멋을 내지 않아. 진정한 멋쟁이가 뭡니까? 막 그런 멋쟁이입니까? 멋을 내는 것 같아. 근데 멋있어. 그게 내공이 있는 멋쟁이죠. 대놓고 막 명품이 아 이게 뭐 이렇죠. 근데 이 사람은 멋 부린 것 같지는 않은데 세련돼. 멋이 느껴져. 이 영화가 그런 겁니다. 막 화려한 미사구나 영상미는 없어요. 어떤 확 막 그 마케팅을 만들기 위한 어떤 홍보용으로서의 예고편용으로라도 뭔가가 없어. 그냥 흘러가. 근데 그 안에 진정한 가족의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느끼게 해. 사골국물 우러내듯이 깊이 그냥 가족이 저런 거구나 하는 거 아니야. 하, 맞다. 아, 저런 거구나. 우리가 너무 몰랐구나. 엄마가 7일 동안, 이제 엄마를 7일 동안 못 본다. 그리고 나서 가족이 모여. 동생을 보고 형을 보고 아빠를 보고 엄마를 보고 되돌아보는 거야. 각자의 삶에 막 너무 바빠. 치이고 부딪히고 자기 일에만 보더라도 너무 힘들어. 그러니 가족을 돌볼 새가 없는 거야. 그 가족을 잊고 지낸 거야. 그냥 곁에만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했던 거지. 그러나 엄마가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이 되니까 모였잖아. 그러니까 가족이 보이는 거야. 가족 구성원이, 내 동생이, 내 아빠가 뭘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지, 형이 뭘로 힘들어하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그 아픔을 나눕니다. 아픔을 나눠. 근데 이게 막 급작스러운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보듬습니다. 근데 표현이 서툴어. 서툴지. 안 해봤으니까. 근데 그들만의 방식으로 풀어요. 아빠와 아들 둘이. 그 수컷들이 그렇게 표현력이 없고 무뚝뚝한 그 남자들이 엄마 아프잖아. 죽어가잖아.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야. 너무 슬퍼. 헤어지고 싶지 않아. 근데 어떻게 내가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엄마 앞에서. 내가 가슴은 아프지만 그걸 내비치진 않아. 숨겨. 자기 감정을 숨긴다고. 근데 이게 스포일 수 있겠지만요. 아, 마지막 막내 아들이 이렇게 우는 장면에서 짠하더라고. 이게 우는 장면이 없어요, 이 영화에서는. 왜냐하면 남자들이다 보니까 속으로 삭히는 거예요. 속으로 삭히다 보니까 더 슬퍼, 그게. 나중에 막내 아들이 참다 참다 눈물을 보입니다. 그리고 어색하게 동생을 안아주고, 아버지가 아버지의 식대로 아들을 챙겨요. 그래서 가족들이 어려워 보고요. 극한을 달려보면 가족의 소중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도 가족밖에 없구나. 근데 이 가족은 문제가 많아요. 아, 엄마도 지금 다 죽게 생겼고요. 빚도 어마어마해. 병원비도 또 감당하기 힘들고요. 재정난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골치 아픈 가족이에요. 그 삶의 무게가 정말 느껴져, 이 영화를 보면.
그러니까 큰아들이 미치고 팔짝 뛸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가족이 있기에 그 삶의 무게를 버틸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서로가 서로를 위로를 하는 겁니다. 그게 가족이에요. 정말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그래서 영화는 참 마지막 장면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다 한데 모이질 않아, 가족. 근데 며느리까지 딱 오면서 그 병실에서 이제 다섯 식구가, 이제 그 며느리 뱃속에 또 아기도 있죠. 그래서 다섯 식구가 다 모이면서 모이는 겁니다. 가족은 함께 하는 거예요. 각자 노는 게 아니에요. 가족은 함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당연한 건데 우리가 너무 잊고 살았어. 그러니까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생각하는 거야. 이거 좋은 영화지. 근데 그 화법이, 영화적인 화법이 굉장히 거장이야. 그 솜씨가 좋아요. 세련된 것 같지 않지만 되게 세련됐어요. 수준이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수준이 있어. 그래서 저는 소름 끼쳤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와, 일본 사람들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작품이 정말 영화인지 아니면 정말 우리의 삶을 그냥 찍어낸 건지 모를 정도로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다큐멘터리. 그러니까 진짜 가족 같다는 느낌? 그리고 접근하는 방식 자체가 그냥 막 대놓고 직접적으로 그러진 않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 상황 자체. 그래서 감정선을 따라가. 그 아들과 아빠와 엄마. 이별까지 7일. 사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게 보고 싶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딱 포스터나 이런 거 봐서 에휴 뭐 그렇고 그런 거죠. 하지만 이 영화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준이 높은 영화입니다. 어려운 영화는 아니에요. 우리의 얘기입니다. 가족 얘기입니다. 내 얘기일 수 있어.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서 기쁘면서 슬픈 영화예요. 막 슬픈 영화 아니야. 기쁘면서 슬퍼. 감동적입니다. 감동의 눈물이 나는 거예요. 막 우리처럼 신파적으로 막 눈물 짜나는 게 아니라 어느덧 이 영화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참 이렇게 요 두 뺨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게 안 느낄 겁니다. 인생의 무게와 가족이란 함께하는 거, 그리고 돌봐야 되는 거. 그 세상 누구보다도 소중한 건 가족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